왜 이렇게 애용애용 거리냐 오늘. 왜? 만지면 도망갈 거면서 뭐 이렇게 애교를 부려 오늘? 니 재롱 튀는 거 보라고? 아휴, 털 빠지는 거 봐라. 아유. 음, 음. 참치 저기 있어. 따라와 그러면. 따라와. 그럼 따라와. 줄 테니까 따라와. 따라와. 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응, 일로 와. 어, 줄게 줄게. 참치 줄게. 왜 또 절로 가냐? 이리 와. 줄게. 이리 와. 응. 두 놈 다 오긴 오는구나. 기다려 줄게. 응. 내가 또 사왔지. 안심 따게. 기다려봐. 사왔어. 어휴. 까기 되게 힘들다 이거. 아, 비싸 이거. 응. 야, 한 주에 이거 니들 다 챙겨주려니까 힘들다. 어. 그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래, 여기 있어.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휴. 이거 해야지. 해야지. 아니, 이걸 해야지, 임마. 알았어. 오늘. 야, 야, 미안. 잘못 샀다. 이거 고추 참치인데? 딴 거 줄게, 딴 거. 에이, 잘못 샀다, 이거. 아유, 모르고 고추 참치 샀네, 내가. 잠깐만, <laughs> 기다려봐. 그냥도 있어. 아, 고추 참치 샀구나, 모르고. 이것도 그냥 있어. 그냥 참치 줄게. 겁나 오네. 줄게, 줄게. 잠깐 기다려. 에휴, 내가 실수했다.
아, 일로와. 이거 줄게, 이거. 모르고 내가 고추 샀다, 임마. 겁나 화나네, 진짜. 아껴놨냐? 아우. 얘도 있어? 너는 언제 왔어? 야, 너는 언제 왔어? 이거 하나인데? 그 얘 줘. 너 아까 먹었잖아, 아침에. 너 그만 먹어. 아휴, 아주 그냥 개판이야, 개판. 아니, 고양이 판이야. 이거. 아, 왜? 맛있냐? 많이 먹어라. 오, 털 나는 거, 털. 아유, 만지는 거 졸라 싫어하네. 많이 먹어라, 임마.